원래 솔나무잖아요.
어. 아, 소 플러스 나무 아니에요?
아니요, 솔.
와, 그렇군요.
소나무.
솔 플러스 나무였구나. 그럼 리을 탈락이네요?
네. 리을 탈락이고요.
우와.
어, 어, 그럼 리을 탈락, 울니 있잖아요.
아, 우와.
우니?
그러네요.
저도 이거 보기 전에는 우니 자체가 그냥 우니로 됐는지 알았거든요.
우와. 음.
근데 울니였어요, 처음에는.
우와. 정말이네요. 우와, 세상에. 선생님 끝도 없이 나오네요, 얘가. 우와, 대박.
네. 얘랑 결합해서 뭐지, 거센소리
아.
이걸로 바뀐다 했잖아요.
네네네. 그쵸.
그러면 얘가 결합해서 싸, 치로 바뀌고요. 파라, 타로 바뀌고요.
아.
잡히다로 바뀌어요.
우와.
어간의 으, 이게 탈락돼요.
어.
그러니까 이거 탈락. 이렇게 쓰면 돼요.
아, 의탈락.
그러니까 써서가 되고요.
네. 음.
자, 아따잖아요.
어?
이건 선어말어미고 이게 종결어미예요.
우와.
그리고 이게 어간이잖아요.
우와. 쌤. 와, 짱이에요.
그러니까